10분 철학여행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회차에서는 철학책 명장면 시리즈 1을 준비했습니다. 베르그송의 웃음이라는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인간은 왜 웃는 걸까요? 우리들은 왜 웃고 싶고 우울할 때는 억지로라도 입가에 꼬리를 입꼬리를 올리면 마음이 즐거워진다는 말이 있죠. 자, 웃음하면 떠오르는 게 찰리 채플린이라는 모던 타임즈라는 영화죠. 사실 이 코미디는 무성 영화인데 공산주의로 비판받아서 미국에서 쫓겨났지만 의외로 흥행에는 성공하는 무성 영화입니다. 이 채플린의 어록을 보면은 웃음 없는 하루는 낭비한 하루다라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웃을 수 있는 것은 인간만의 특권이고 이 지구상에서 오로지 인간만 웃고 싶어 한다는 말인데, 인생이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 자, 이 말을 채플린의 어록을 오늘 베르그송의 웃음을 통해서 이해하고자 합니다. 자, 인생에는 두 번 다시 되풀이되는 반복은 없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하루하루는 기계적인 것의 연속이죠. 맨날 똑같은 행위와 시지프스 신처럼 다람쥐 쳇바퀴 도는 삶. 그래서 우리는 생명을 꿈꾸고 매일 새로운 것을 갈망하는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자, 웃음은 부재가 희극의 의미에 관한 실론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종로서적에서 최초로 김진선 선생님이 번역했어요. 자, 베르그송의 예술론이 등장하는 이 책에서 실존 철학의 불안과 고독과 부조리, 죽음의 분위기에 짓눌려서 정처 없이 떠도는 현대인의 의식에 한가닥 청풍이 될지도 모른다. 이것이 김진선 선생님의 번역에 실린 말이죠. 자, 웃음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스운 것, 우스꽝스러운 것의 밑바탕에는 무엇이 있을까라는 철학적 물음을 던지고자 합니다. 자, 그렇지만 철학적 사변에 던져지는 이 맹랑한 도전, 왜 인간은 웃고 싶어 하는가? 자, 베르그송의 웃음을 통해서 제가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인간적인 것을 떠나서는 희극적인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어떤 동물에 관해서 웃음을 터뜨릴 수 있지만 그 동물은 인간에게 웃을 수 있을까요? 과연? 베르그송은 없다고 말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웃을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인간적인 것에 의해서, 인간적인 것을 떠나서는 희극적인 것은 존재하지 않다라는 것이 이제 첫 번째 베르그송의 말씀입니다. 어떤 것이 그럼 희극적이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원인과 결과 사이의 부조화가 있어야 합니다. 아까 채플린이 얘기했는데 매번 다른 생명의 그런 흐름에서 채플린에 등장하는 주인공들은 기계처럼 매일 동일한 행동을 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을 웃게 만드는 것이죠. 만일 우리 사회가 기계적이고 지성적으로만 유지된다고 한다면 그 사이에 웃음은 스며들 수가 없죠. 우리는 스스로가 우스꽝스러운 것을 즐길 수 있으려면은 웃기 위해서는 마음이 한없이 이완되고 열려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마음에 어떤 무겁고 억눌린 감정의 페이소스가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웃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순수히 지성만으로 성립한 사회에 있어서 아마도 사람은 더 이상 울지 않으리다. 그러나 어쩌면 여전히 웃음은 있을 것이다. 이와는 반대로 극도로 민감하여 인생에 완전히 일치하여 세상의 모든 일이 감정적이고 공감적인 사람에게는 울을 수는 있지만 웃음이란 없겠죠. 말하자면 채플린의 어록에서도 보듯이 너무나 비극적인 그런 감동에 휩싸인 사람은 결코 웃을 수 없죠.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그래서 웃을 수 있는 희극이라는 채플린의 어록을 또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웃을 수 있다는 것은 우리의 몸이, 우리 신체가 사는 동안 매양 변하기 어려운 것이죠. 그러한 신체의 경직성과 기계성 때문에 우리들은 웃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생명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이 활력을 지고 그것을 이제 베르그송은 élan vital이라고 그랬죠. 그렇게 생동적인 우리의 몸이 날마다 그 밥에 그 나물처럼 동일한 몸을 동일한 걸음걸이로 걷고 매양 시계처럼 기계적인 삶을 산다고 한다면 다람쥐 쳇바퀴처럼 그런 삶이 우리에게는 웃프다는 말이 있죠. 슬프지만 가까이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웃을 수 있는, 그래서 베르그송은 웃음이라는 책에서 많은 그 희극 작품의 연구를 하게 돼요. 생명력이 넘쳐야 할 주인공이 매일 동일한, 아까 채플린의 모던 타임에 등장하는 주인공처럼 동일한 공을 매양 반복해서 하루 종일 그것을 튕긴다고 한다면 그런 것들은 우리에게 웃음을 야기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우리가 웃을 수 있다라는 것은 자기 자신이 가진 몸의 신체성, 자신의 몸의 어떤 건강이면 건강, 아니면 뭐 경제적인 어떤 어려움이라든가 자신이 처한 환경이 주는 어떤 구속, 그런 것들을 인간만이 우픈이라는 말처럼 그것을 극복하고 너머에서 볼 수 있는 그러한 의지를 가진 게 인간이고 인간만이 웃을 수 있다. 베르그송이 25세에 이러한 웃음에 대한 대중 강연을 해요. 그리고 이것을 계기로 그때 강연록을 모아서 41세에 콜레지 프랑스 라틴 철학 담당 교수가 되면서 르 리흐 알강이라는 출판사에서 단행본으로 출간한 게 오늘 철학책 명장면에 소개되는 첫 번째 책입니다. 아침에 웃는 보약 열첩보다 낫다. 동의보감에서 허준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네요. 자, 보약이란 무엇인가요? 육체와 영혼, 기계적인 육체와 정신적인 우리의 영혼은 서로 긴밀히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은 웃을 수 있고 그 웃음은 바로 자신의 삶에 대한 사랑이 아닐까 합니다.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다 라는 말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 명심하시면서 오늘도 행복하고 웃을 수 있는 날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